노인 역 육십삼 세, 유순철 현재 팔십칠 세, 영화 엽기적인 그녀에서 차태현과 전지현을 이어주는 메신저 역할로 짧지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영화 오마주에 출연하며 은퇴 없이 조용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무원 역 사십팔 세, 이천사 년 김일우 향년 오십일 세, 위암 투병 사실을 숨긴 채 촬영에 임했고 유작이 된 영화 신부수업에도 직접 출연하며 마지막까지 연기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엽기적인 그녀 촬영 당시 역무원 역 말고도 네 가지 역할을 동시에 맡았습니다. 탈영병 역 이십이 세, 서동원 현재 사십육 세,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강한 인상을 남기며 대중의 얼굴을 알렸습니다. 이후에도 주로 코믹한 조연을 맡아 영화와 드라마를 오가며 활동했고 이천이십 년대에는 형사, 경찰 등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며 장르 불문 다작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예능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인지도를 다시 끌어올렸고 최근까지도 형사 전문 조연으로 활약하며 활발한 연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혼 여부나 사생활은 공개된 바 없습니다. 원조남 이 역 사십사 세, 배장수는 현재 육십팔 세로 지금까지 무려 쉰일곱 편의 영화에 출연한 배우이자 현역 신문기자라는 놀라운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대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하고 경향신문 문화부 기자로 일하면서도 단역과 우정 출연으로 꾸준히 스크린에 얼굴을 비춰왔습니다. 또한 제이십일 대 한국영화평론가협회 회장을 지내며 영화계 안팎에서 전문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견우 고모 역 사십 세, 양금석 현재 육십사 세, 차태현의 고모로 출연해 짧지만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에도 주로 사모님 역할이나 강한 어머니 상으로 다양한 드라마에 등장하며 존재감을 이어갔고 이천십육 년에는 복면가왕에 지켜보고 있다라는 이름으로 출연하며 예능에서도 활약하는 등 현재까지 왕성하게 활동 중입니다. 차석원 역 삼십일 세, 임호 현재 오십오 세, 당시 카메오로 출연했습니다. 드라마 대장금에서 중종 역으로 맛있구나라는 유행어를 남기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재 백석대학교 문화예술학부에서 연기예술 전공 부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견우 아버지 역 당시 만 육십일 세, 김인문은 이천십 년 방광암 삼 기 진단을 받고 투병 중 이천십일 년 향년 칠십이 세로 별세하셨습니다. 투병 중에도 선교영화 독짓는 늙은이에 출연했으며 이천구 년에는 장애인 방송연기자협회를 설립하고 초대 회장을 맡아 후학 양성에 전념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